사디카, 안녕하세요. 여러분. 시원스쿨 태국어 쭈쌤 박재입니다. 자, 오늘은 영화로 배우는 태국어 바로 10강. 얼굴이 말이 아니네인데요. 자, 앞선 강의에서 저희 낑이 새로운 남자친구 피테드와 함께 등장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새로운 주요 등장인물과 함께 어떤 내용이 이어질지 바로 한번 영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액션. 오늘도 영상 보시기 전에 스포일러 먼저 보고 가셔야겠죠. 첫 번째부터 한번 보실게요. 군두나 또 왕리. 이렇게 매우 간결하고요. 두 번째. 하이 푸언러 크랍. 세 번째. 플러스 영덤덤 광터 만타마이잉부어짜이 이렇게 총세 문장 있는데요. 오늘 전반적으로 스포일러 문장들이 좀 간결하지 않았나. 어려운 것도 없고요.

พราคุณก็เป็นเพ yeah, yeah. <S <S Itís> ื่อนที่ดีผมว่าเรามีเรื่องต้องคุยอีกยาวแล้ว่ะครับคุณครับคุณครับครับให้เพื่อนเหรอครับอ๋อผมดื่มเองสองแก้วครับเขาดื่มเยอะนะ

네여러분전체영상재미있게보고오셨나요그럼저เนี่ยคุปคนื่อนที่ดีนะครับต่นีกินุปไ้าครับดีกันนี้ทุกคุนสนุกไหมคุรับวันนี้ทุกคนสนุกไากครับวัคุณก็ุปคนเพุกอนที่ดี 네, 여기까지. 여러분, 오늘도 내열관이 친구들이 등장을 했습니다. 저는 이제 이분 얼굴만 봐도 웃음이 막 나오는데요. 오늘은 또 어떤 대화 내용들로 저희를 웃겨줄 수 있을지 바로 문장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부터 한번 보시면 군뺀 푸은 티리나 크랍이니까 당신은 정말 좋은 친구네요. 이건 어렵지 않았죠? 그리고 때 하지만 니건 바이 플라워 클럽 자건 바이 하면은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되는 표현인데요, 여러분 너무 모모하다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활용도가 굉장히 높다는점야건 바이 너무 어려워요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정말 좋은 친구네요. 근데 너무 좋지 않나요? 그래서 너무 좋아서 탈이 죠 이렇게 해석되어 있습니다. 니값카우 걔랑 잘 지내는 거 걔한테 잘해 주는 거는 레오 라우 잽엥 스스로를 아프게 하는 일인 거죠. 스스로 아프게 해요. 착하게 고기 힘들어요. 상처 받았고요. 이렇게 조금 다르게 의역이 됐죠. 쿤씨 야짜이 아 당신 힘드시겠어요. 루뚜 아마야 스스로 지금 어떤지 알고 계시나요? 쿤도나 또엥디 당신 얼굴 좀 한번 보세요. 그래서 얼굴이 말이 아니네. 저 저는 봄, 이렇게 끝이 났고요. 야, 벙나, 크랍, 말하지 마세요. 이렇게 되는 거죠. 야, 기억나시죠? 뭐, 뭐 하지 말아라. 그래서 야, 벙나, 크랍, 말하지 마세요. 와, 모를, 군, 꺼, 뺀, 푸원, 티디, 당신도 좋은 친구라는 것을 말하지 마세요. 되는 거죠. 괜찮아요. 그쪽도 좋은 친구잖아요. 서로 이해하는 내용입니다. 봄와 라우미 런떤 쿠이 빠이이야 레오크라빈인데요. 자, 저희가 와에 대해서 굉장히 자세하게 배웠었죠. 근데 와가 그냥 따로 쓰여도 생각한다, 말하다 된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제가 봤을 때는 우리 할 이야기가 많겠어요. 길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첫 번째 오늘의 첫 번째 핵심 표현은 바로 앵입니다. 너무 중요하고 많이 쓰이는 표현인 거죠. 자 앵을 여러분들이 제일 잘 알고 계실 것 같은 부분은 바로 이제 스스로 셀프가 되는 그 뜻을 많이 알고 계실 거고요. 오늘은 거기다가 추가로 조금 어려운 바로 강조까지 문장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장으로 볼게요. 얼굴이 말이 아니네요. 저희 본문에 나온 장면이죠. 군도나 또아앵디. 당신 또아앵이라는 거죠. 그러면은 또아앵 바로 자기 자신인 거예요. 자기 자신의 얼굴을 좀 보세요. 당신 얼굴 좀 보세요. 거울 좀 보세요. 이런 말이 되는 거죠. 그 뒤에 앞에 내용이 얼굴이 말이 아니에요. 지금 슬퍼 보이는데. 얼굴 좀 보세요. 이렇게 되는 문장이었고요. 어렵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아무도 믿지 말고 자신을 믿어라. 자기 자신을 말하는 거죠. 야, 와이 자이 크라레 치아만 나이 또 와잉. 자, 야, 또 나왔습니다. 뭐 하지 말아라. 와이 자이 크라이. 누구도 믿지 말아라. 인 거죠. 누구도 믿지 말고 치아만 믿어야 돼요. 신뢰를 해야 됩니다. 라이 또 와잉. 스스로를 되는 거죠 또아이 다시 나왔습니다 마이셀프 내 자신을 믿어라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마지막 횡단보도 앞에 서 있는 저 사람이 바로 내가 짝사랑하는 사람이야 여기서 이 바로가 무슨 뜻으로 사용된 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콘난앵 티윤 유나 탕마라이뺀콘티 구라 캉디아 이렇게 되는 거죠 콘난 자. 저 사람인데 어떤 사람이냐면은 티윤유나탕 말라이 자 여기까지 한번 봐볼게요 엥을 빼놓고 자엥 빼놓고 횡단보도 앞에 서 있는 저 사람이 입니다 뭐냐면은 콘티 어떤 사람이요 에콘락항디요 내가 짝사랑하는 사람이야 자 엥이 없어도 문장이 해석이 되는 거죠 근데 여기 엥을 넣었을 때는 바로 바로 그 사람이 내가 짝사랑하는 사람이야. 이렇게 강조를 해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여기까지 잘 이해해 주셨으리라 생각을 하고요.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장면 파트 2 함께 보시도록 할게요. คุณครับ.คุณครับ.ครับ. <목소리도> 네, 여기까지 아까 내열관이 네 대화들이 이어지는 거죠. 그래서 두 분들이 이어서 무슨 대화를 나누는지 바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쿤, 크랍, 쿤, 크랍. 이렇게 됐는데요. 자, 전반적으로 단어가 너무 쉽습니다. 여러분들도 다 들으셨으리라 생각을 하고 내가 맞게 들었는지 체킹하시는 느낌으로 수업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쿤, 크랍, 쿤, 크랍. 저기요, 저기요. 당신, 크랍, 네. 하이, 푸른, 러, 크랍. 하이, 여기서 주다로 쓰인 거죠. 하이, 푸른, 러, 크랍. 친구들이나요? 친구 주식에요 친구 술리에요로 의역한 거죠. 어 봄듬앵성 깨우크랍앵이 또 바로 나아졌습니다. 그만큼 중요한 표현이라는 거죠. 어 그게 봄듬앵성깨우 친구 드리려고요? 아니요, 제가 직접 두잔다 마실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게 아니라 제가 다 마시려고요. 제가 혼자서 두잔다 마실 거예요. 이런 느낌으로 앵이 사용됐다라는 점 그리고 가우듬연어. 와술 많이 드시네요 당신 여 많이니까 어 한국식 표현으로 술고래네 라고 의역해 주셨죠 그 다음에 공안나하 너무 쉽죠? 아 그런가 봐요 그리고 봄마건 봄마건 하토 제가 먼저 왔습니다 마건 그렇게 되는 거죠 죄송합니다 제가 먼저 왔어요 여기까지 다들 잘 이해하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전혀 어렵지 않았고요 이번 파트 자 그래서 이 쉬운 것들 중에서도 저희가 쏙 중요한 핵심 표현을 뽑아 왔죠. 무슨 표현이냐 하면 바로 하이인 거죠. 자 여러분들이 단어로만 따졌을 때 난이도 극상으로 어려워하시는 단어가 무엇이냐 그중에 하나가 하이인 거죠. 왜냐하면 하이의 뜻이 너무 많습니다. 제가 문법 강의에서 하이의 뜻을 한 강의 통째로 해서 정리를 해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자못 듣고 오신 분들도 계실 테니까. 하이가 하게 하다 시키는 느낌도 있고, 허락의 의미도 있지만, 그냥 단순하게 기후에 주다라는 뜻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주다, 급여하다까지 쓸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이 또 나중에 다뤄드릴 테니까, 오늘은 요 뜻에서만, 이 용법에서만 집중해서 문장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한번 보시면, 친구 수리에요 하이 푸러 크랍. 여기서도 주는 거죠. 친구한테 주려고요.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바로 넘어가서 어흥 떡 하나 주면 안아 먹지. 이거 태국식으로 직접 번역을 한번 해봤거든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흥하면 태국식으로 호욱 타하이 케 카우 찬싹친 찬자 마이 짭 긴게 이렇게 되는 거죠. 자, 호욱하면은 이제 태국식으로 의성어이 태요 어흥이 되겠습니다. 어흥. 타, 만약에 하이, 뭐를 준다면, 케, 카오 케이크에다가 쌀 붙였으니까 라이스 케이크죠. 쌀, 찬, 나에게 싹 친. 떡 하나만 준다면, 잔 자, 마이, 자, 긴, 게. 안, 잡아, 먹지. 이렇게 되는 거죠. 잡아, 먹다 너무 쉽지 않나요? 잡다에다가 먹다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안, 잡아, 먹지. 한번 전체 한번 읽어볼까요? 다시 한번. 호, 타, 하이, 케, 카우, 찬, 싹 친. 잔자 마이 짭 끼인 게 요거 표현 외워두시면은 한국 속담 얘기할 때도 재미있게 사용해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마지막 널 위해 장미 꽃다발을 준비했어 어떻게 할수 있을까요 피드리암 처덕 굴라 파이트 자피 오빠가 드리암 처덕 마이 처하면 다발이죠 덕 굴라. 장미꽃다발을 준비했어. 하이트, 너에게 주는 거죠. 그래서 너를 위해서 장미꽃다발을 준비했어. 이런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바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장면 세 번째. 저와 함께 감상하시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도 정말 다른 의미로 대단한 낑의 노래 소리를 한번 들어봤습니다. 자, 그리고 낑이 넘어지면서 장면이 끝을 맺었죠. 자, 낑의 뼈에 축복을 빌어주면서 저희는 문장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마이 락, 마이 떡, 마, 케어. 자, 이거 노래 가사죠. 케어 하면은 영어 care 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care. 신경 쓸 필요 없어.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면, 나한테 신경 써줄 필요 없어. 마이 떡마디깝 찬. 나한테 친절하게 잘 대해줄 필요도 없어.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마이 락 마이 떡마 후엉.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면, 걱정할 필요도 없어. 마이 떡마 후엉 야이 찬. 똑같죠? 넘어가서, 마이 락 마이 떡마탐 마라야라이 탕난인데요. 자, 마이 락. 사랑하지 않으면 마이 떡마탐알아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거죠. 와서 아무것도 하지 마니까 사랑이 아니라면 아무것도 하지 마. 전부 하지 마. 프라 차이 차이 찬양언에언에 적혀 있죠. 약하다, 연약하다, 부드럽다. 그래서. 난 마음이 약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요. 마이어락 마똥 마이 마투마탐 사바이디 마이잖아요. 다른 사랑하지 않는다면 마토 마탐. 자, 전화해서 전화 와서 물어보지 말라는 거예요. 뭘 물어보지 마요? 사바이딘 마이 하냐고. 잘 지내냐고, 괜찮냐고 연락하지 말라고요. 사랑하지 않는다면 전화하지 마. 자, 그리고 플러스 양담담 컨트 너의 그 목소리가 만 어떻게 해요 담하이 잉부어짜이내 마음을 더욱 더 아프게 하니까 자 네가 전화해서 목소리 듣는 게날더 아프게 하니까 전화도 하지 마 이런 가사가 되겠습니다 마음이 아픈 가사였습니다 자유타임마이 싹티니까 유타면은 멈추다죠 그만 해주면 안 되니? 제발 멈춰주면 안 되니? 타 마이 라거블러이깐 빠이잖아요. 자, 블러이도 적혀있죠. 방치하다 풀어나다 놓다니까 사랑하지 않는다면 날좀 놓아줘. 날 풀어줘. 유 따이 마이 싹티 또 나왔습니다. 그만해. 타 마이 라거블러이깐 빠이 똑같이 반복이 됐습니다. 사랑이 아니라면 날 놓아줘. 보내줘. 여기까지 가사 봤고요. 닝닝 닝 와이, 닝 와이. 이렇게 됐었는데요. 자, 이 부분이 소리가 좀 작게 소음이 삐용삐용 때문에 잘안 들리셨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닝, 닝, 닝 와이, 닝 왕이라고 했는데요. 가만히 있으란 뜻이죠. 가만히 있다 정자다니까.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야, 픈 카야압이니까. 뭐 하지 말아라. 아직 카야압 움직이지 말아라. 잽, 뚱, 나이, 카니까 어디 다쳤어? 어디 아파? 이런 물음이 되겠습니다. 자, 조금 내용이 길었어요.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세 번째 마지막 핵심 표현. 너무너무 중요한 탐하이가 나왔습니다. 자, 앞에서 하이 했으니까 지금은 탐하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사역의 의미가 있는 거죠. 강제로 뭐뭐 하게 하다. 시키다가 되는 거죠. 근데 생각해 보면 그렇게 어렵지가 않은 게 탐이 무슨 뜻이 여러분? 하다, 만들다고 하이가 뭐뭐 하게, 뭐뭐 하도록이 되니까 뭐뭐 하게 만들다. 당연히 사역 아니겠어요? 자, 그래서 문장으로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목소리 듣는 것도 고통스러우니까 플러스 양덤덤 콩터 만 탐하이 인 부어짜이 자, 왜냐하면 시 양덤덤 콩터 너의 그 목소리가 너의 그 옛날과 나랑 대화했을 때 듣던 그 목소리 그 옛날 목소리랑 똑같은 그 목소리가 어떻게 만들어요? 탐하이 하게 하는 거죠. 잉부어짜이 더욱 마음을 아프게 만드는 거예요. 그렇게 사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목소리 듣는 것도 고통스러우니까 이렇게 대사에서는 자연스럽게 해석이 되어 있었습니다. 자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불량배들은 상인들이 시장에서 장사를 하지 못하게 했다. 어떻게 할수 있을까요? 푸억 안타판 탐하이, 퍼카, 마이사맛, 카카이나이딸라따이 이렇게 되는데요. 자, 푸억 하면은 복수 형태죠. 안타판에서 불량배들. 이렇게 복수 형태 되는 거죠. 불량배들이 탐하이. 어떻게 만들었냐면, 퍼카를, 상인들을 뭐 하게 만들었습니다. 마이사맛. 자, 묶어주셔야죠. 마이사맛, 다이. 뭐를 할수 없게 만들었는데, 뭘할수 없게 만들었냐면, 가, 가이 사고 파는 것을 나이 달라. 그래서 장사를 하지 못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이런 사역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한번 볼게요. 조금 난이도가 있습니다. 탐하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출현은 전 세계 사람들을 공포에 떨게 만들었다. 보도록 할게요. 깐것큰 코윗 탐하이 푸콘 투아로 왓 루아. 이렇게 되는데요. 깐것 큰이죠. 자, 것 큰이 발생하다인데 깐것큰 명사화 시켜줬으니까 발생 출현이 되는 거죠. 뭐에 코윗가 그러니까 코로나 바이러스의 발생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출현이 탐하이 어떻게 만들었는가 푸콘 사람들 투알로전 세계 사람들을 왓글루아. 자, 왓글루아란 표현 너무 쓸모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은. 그냥 꿀로아가 무섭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우와, 꿀로어 하면은 더 무서운 거예요. 무서움에 떠는 거죠. 그래서 코로나 바이러스의 출현이 어떻게 만들었냐면 전 세계 사람들을 공포에 떨게 만들었다. 이런 사역 문장이 될수 있다라는 거죠. 자, 여기까지 한번 다 배워 보셨고요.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섀도잉첫 번째 파트 굉장히 쉽습니다. 오늘도 마음 편하게 가지시고 저와 함께 따라해 보시도록 할까요? 자, 첫 번째 볼게요. 나 대신에 빠르다라는 점. 나나나 여기까지 첫 번째 섀도잉 파트 함께 했고요. 두 번째 친구 수리예요 보도록 할게요. 하이 프렌드라 하이 하이 풀러크 랍 하이 풀러크 하이 러 여기까지 됐고요 마지막이 무슨 표현이냐 우리 끼의 노래 부분인데요 자 요것도 지난번에 했던 것처럼 노래로도 하고 마지막에는 또 원래 성조 지켜서 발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여러분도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저 함께 노래 불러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목소리> 프เสียงดของเ 마지막에는 어떻게 한다고요? 성조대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p r o เสียงดังๆของเธอมันทให้ยิ่งปวดใจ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오늘 롤플레이 파트는 새ซี่친구들중에한번따라해주시면되겠습니다그러면롤플อบหนึ่งครั้งตามมาดูน่ครับแล้ว็ีเนเกมนอีกแบ่งคอกรเล่นที่มีการเล่แบบที่าเล็นแบี่กาเล่นแบ่มีกาเล่นแบบทีมีการเล่นแบบี่มีการเล่นแบบที่มีารเล่นแบบที่มีกเล่นแบบมีกรเล่นแบบทีมีการเลนแบบทีกาเล่นแบบ่มานบบที่มีการเล่นบบทีกาเล่นแบบ่มีเนที่มีการเ่นแบบที่มีการเ่นแบีกานแบบทีการแารล่นแล่นครับ คุณครับคุณครับครับให้เพื่อนเหรอครับอ๋อผมดื่มเองสองแก้วครับเขาดื่มเยอะนะของงานนะครับครับผมมาก่าอโทษ네ร러บค늘도롤ครับ밌게하บค셨나요ครับ 오늘 동영상도 너무 재미있었습니다. 전 내열간이 친구들만 나오면 너무너무 재밌는것 같아요. 자, 그리고 핵심 표현. 오늘 너무 중요한 표현들 있었죠? 하이와 탐하이. 비교하시면서 복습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 우리 낑이 엉망진창으로 불렀던 그 노래. 바로 앞에 나왔었던 니우찌우의 마이 떡, 마이 락, 마이 떡이라는 노래인데요. 자, 저도 이번 강의를 준비하면서 처음으로 찾아 들어본 노래인데요. 아우, 생각보다 노래가 너무 좋더라고요. 이 낑의 목소리와는 차원이 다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찾아서 들어보시고 또 강의 영상 한번 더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고요. 저희는 전체 영상 한번 보시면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วาสดีค่ะคุณเป็นเพื่อนที่ดีนะครับแต่ดีเกินไปเปล้าครับดีกับเขาแล้วเราเจ็บเองอะคุณเสียใจมากคุณรู้ตัวไหมอะ่ะคุณดูหน้าตัวเองดีผมผมอย่าบอกเลยครับว่าคุณก็เป็นเพื่อนที่ดี <Yeah. S 2> ผมว่าเรามีเรื่องต้องคุยนอีกยาวแล้วละครับคุณครับ คุณครับครับให้เพื่อนเหรอครับอ๋อผมดื่มเองสองแก้วครับเขาดื่มเยอะนะของงานนี่ครับผมมาขอโทษ 嗯。Huh? Huh?